안녕하세요. 진약사입니다. 저한테 최근에 큰 변화가 있었어요. 제가 요즘에 영상도 이제 새로 올리는 것을 잘 못하고 있고, 약국에 오시는 분들한테 이제 전에는 예약 상담이라도 했었는데 그것도 제가 아예 못하게 되었거든요. 좀 섭섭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수 있는데, 저한테, 그쵸. 제가 유방암 수술을 했어요. 깜짝 놀라게 세상에 제가 유방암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 지금 수술하고 얼마 안 돼가지고, 그래요. 아직 이렇게 피주머니라고 하나요? 그 배액관을 지금 단체로 제가 여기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좀 제가 죄송하기도 하고, 아유, 지 몸이나 잘 건사하지, 그렇게 말씀하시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기도 하고, 그렇지만 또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웃을 수 있고요. 참 다행스럽게도 그래도 제가 3기까지 가진 않았고 유방암 2기 후반부라고 하시더라고요. 또 중앙대학교 광명병원에 그 분야에서 거의 1인자라고 하시는 또 유명한 교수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분한테 수술을 잘 받았어요. 그래서 지금 웃을 수 있네요. <laughs> 웃을 수 있네요. 또 제가 왜 사는지, 무엇 때문에 살아가는지 이런 것에 대한 고민을 평소에 다 해놓아서 그런지 저한테는 또 아주 뿌리 깊은 신앙이 있거든요. 제가 예수님을 알게 됐고 그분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제 삶을 하나님께 드렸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편안할 수 있나 그런 생각도 들어요. 당연히 그렇죠. 당연히 그렇죠. 진약사톡을 들으시는 분들은 또 신앙하고 무관하게 또 의학 정보, 건강 정보만을 위해서 저를 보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요. 여러분, 정신적인 것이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. 왜 암 환자들이 이렇게 많이 힘든가 제가 이제 막상 겪어보니까 이 정신적인 영역이 얼마나 큰가 하는 걸 알게 됐어요. 그래서 제가 늘 좋아하는 그 성경 말씀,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런 것들이 저를 또 견고하게 이렇게 붙잡아 줬고, 그래서 제가 똑같은 수술을 한 사람들 중에서도 제 스스로 그래요. 회복이 빠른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, 또 앞으로 이제 항암이 남아 있잖아요. 제가 항암도 안 할까 생각했는데, 그 의사의 권위에 또 순종하는 것도 어느 정도는 답인 것 같아요. 제가 모든 그 유방암 수술은 사실, 그러니까 유방암 치료는 어떤 면에서는 끝이 없다라고 하기도 하는데요. 저는 항암 치료 그 정해진 수순 정도까지는 해보려고 해요. 해보려고 하고, 또 제가 이런 지금 일을 겪고 나니까 더 아픈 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거예요. 그전에도 제가 몸이 부실했고 30대 때부터 그냥 병명도 없이 아파가지고 그 나이 딱 40에 사법시험 도전하면서 그냥 진이 다 빠져가지고 제가 외출도 불가능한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아픈 사람들이 겪는 거의 모든 증상을 제가 다 겪어봐가지고 그것이 토대가 돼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비타민 쇼핑몰, 그 다음에 생기산 이런 치료 원리 같은 것이 나올 수 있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제 딸도 많이 아파서 제가 저를 치료하고 제 딸 치료하면서 배운 게 한 반 이상은 되는 것 같은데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이번에 제가 이제 그래서 암 진단을 받고 수술했고 이제 앞으로 항암을 할 거잖아요. 그래서 이런 과정에서 제가 이렇게 웃음도 나더라고요. 아, 이제 저를 바라보시는 분들한테 내가 더 풍성한 정보를 줄 계기가 생겼구나. 내가 이제 직접 항암 과정을 겪어보면서 더 그분들의 그런 그 실제적인 이렇게 과정이 있잖아요. 그리고 그 고통이나 이런 거를 내가 같이 통과를 하면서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산 지식이 될 수 있겠다. <laughs> 직업은 어쩔 수 없나 봐요. <laughs> 제가 더 살아있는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전해줄 생각을 하니까 진심 마음이 기쁘고 또 감사한 것 같아요. 감사한 것 같아요. 하여튼 여러분들 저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. 제가 그 암수술 받기 전 그리고 받고 나서, 이제 받고 나서가 더 중요했는데, 받고 나서 병원에서 제가 제대로 챙겨 먹었던 영양제, 제가 비타민 C를 거의 하루에 요새는 한 20알 가까이 먹는 것 같아요. 저게 혈관에 좋잖아요. 혈관에 좋고, 그쵸. 그리고 그 혈구 하나하나, 적혈구나 백혈구나 이 혈구의 수명을 좋게 하는 그런 작용이 있고, 이제 수술을 하면서 그 출혈을 많이 일으키잖아요. 출혈을 많이 일으키니까 정말 항산화 작용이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, 또 앞으로 항암을 하면 더 그렇겠죠. 그 항암제의 독성이 어마어마하거든요. 제가 약사니까 또 그거를 좀 더 잘 알아서 한편 처음에 좀 무섭기도 했는데 이제 담담하게 한번 해보려고요. 항암 과정에 있어서는 진짜 비타민C 먹을 수만 있으면 한 하루에 2만 밀리 정도 먹는 거 필요한 것 같아요. 저는 비타민C 주사도 맞을 수 있으면 맞으라 그렇게 말씀드렸는데, 제가 막상 지금 이 단계가 되니까 비타민C 주사를 맞는 게 또 더 엄두가 안 나는 거예요. 어느 병원에서 주사를 주는지도 모르겠고, 그 아픈 몸으로 거기까지 가서 주사를 맞는 것도 보통 일은 아니고, 그래서 항암 이 과정 중에서는 그냥 매일매일 내가 집에서 먹을 수 있는 비타민C가 최고로 좋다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그 셀렌 효모 있잖아요. 셀렌 효모를 많이 먹었어요. 셀렌 효모를 하루에 그것도 한 10알 정도씩은, 10알 이상을 먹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피를 많이 흘려서 출혈이 많고, 지금도 이 배액관이라는 거, 이게 제가 아직 이게 피관이거든요. 이게 피랑 물이랑 섞여서 나오는 이 관이 아직 제 몸에서 떨어지지 않았어요. 이걸 차고 나와서 지금 이 방송을 찍고 있는데요. 하여튼 일로 계속 지금 뭔가가 나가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보충이 필요한데 뭐 당연히 음식 잘 먹어야 되고요. 잘 먹어야 되고, 든든하게 식사는 해야 되고. 그렇지만 제가 본래 식사량이 많지를 않거든요. 제가 화면에는 좀 부하게 나오는데 실제로 저를 보는 분들은 아, 생각보다 말랐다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하여튼 제가 좀 피가 부족한 상태라서 셀렌 효모를 하루에 한 10알이나 12알 정도씩 먹었고요. 요즘에는 좀 줄여서 하루에 제가 한 6알 정도 먹는 것 같은데 거의 한, 그죠? 한 일주일 이상 열흘 정도 가까이는 그렇게 먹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밀크시슬 제가 먹었고요. 그리고 또 이거는 제 영상에서 잘 말씀 안 드린 건데, 그 제가 한방 과립제 그 생기산 말씀드리잖아요. 제 거 그 생약으로 된 생기산은 저는 하루에 한 5포 먹었어요. 그게 왜냐하면 이걸 수술을 하니까 이게 그냥 온몸이 통증과 염증이잖아요. 이제 그래가지고 항생제를 어마어마하게 투여를 받았는데요. 그 항생제는 뭐 얼마나 쓰겠어요? 진통제도 얼마나 쓰겠어요? 한 이틀, 3일 쓰고 나니까 이제 모든 게 끝나잖아요. 그러면 어디에 내가 의지를 하겠어요? 저는 생기산을 하루에 한 5포? 5포 정도 먹었어요. 많이 먹을 때는 저는 6포 먹을 때도 있었고, 또 소생기산이라는 게 있는데요. 그게 생기산 안에서 염증을 치료하는 성분만 따로 뽑아가지고, 그거는 좀 가격도 싸거든요. 있는데 제가 그거를 또 하루에 한 2포 정도씩은 추가로 해서 먹었던 것 같아요. 하여튼 이런 그 염증에 대한 그 방편을 또 생기산을 활용했고, 또 한 가지는 그 한방 과립 중에서 일반 의약품 과립 중에서 당귀작약산이라는 게 있는데요. 당귀하고 작약이 주성분으로 들어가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뭐 복령도 들어가 있고요. 이게 적당히 그 우리 몸의 부종을 빼면서 피를 보충해 주는 그런 약인데, 그 당귀가 들어가 가지고 향이 참 좋아요. 제가 아프지 않았을 때 제 20대 30대 초반 이럴 때는 당귀 작약산 먹어도 뭐 아무 뭐 이게 약이야 뭐 맹탕 같아 막 이런 생각을 하고 먹었었는데, 제가 이번에 당귀 작약산을 먹어보니까 참 그 향이 약간 허브처럼 여러분 쌈집 가셔서 당귀 잎사귀 그 쌈 먹어보셨어요? 그 향인데요. 참 저는 마음에 많이 위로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 당귀작약산을 한 5g씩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를 먹으니까 그것도 혈 보충에 도움이 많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뭐 사람들이 저 얼굴 보고는 아무도 저 수술한지 모르더라고요. <laughs> 수술하고 하루 지났는데 제가 이 손에 반지를 이렇게 꼈잖아요. 이게 원래 수술할 때는 이런 반지, 목걸이, 뭐 시계, 뭐 귀걸이 이런 거 다 빼고 들어가거든요. 이걸 빼는 게 맞는 것 같았어요. 이거 만약에 반지를 낀 채로 들어갔었으면요, 저 이거 반지 못 뺄 뻔했잖아요. 얼마나 많이 부었는지 손이 이렇게 주먹이 안 쥐어질 정도로 부었었는데, 이 생기산하고 뭐 또 기타 등등 이런 비타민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한테 뭐 열심히 설명했던 거 제가 이번에 다 누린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그 지식을 10분 활용을 해서 염증이 빨리 가라앉아 가지고 지금 뭐 이렇게 손도 부기 같은 거 전혀 없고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하여튼 여러분들 제가 상담도 못 해드리고 또 영상도 자주 못 올리고 할지라도 계속해서 진약사톡 사랑해 주시고, 과거 영상 있는 것 중에서 좀 괜찮은 거는 저희 직원들이 편집해 가지고 올리기도 할 거거든요. 그런 것도 여러분들 건강한 생활을 위해서 많이 이렇게 애용해 주시면 좋겠고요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앞으로 또 제가 항암 받으면서 시시때때로 상황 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 경과를 올려드리고요. 제가 어떤 상황에 있어도 이 직업 정신은 흐려지지 않는 것 같아요. 제가 사는 이유, 그죠. 많은 사람들한테 유익한 정보를 주고 좀 도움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. 그것이 사실은 제 좌우명이라고 해야 되나? 제 인생 철학인데요. 이렇게 이 영상이 있어서, 진약사 톡이 있어서 제가 이런 아픈 중에서도 활동을 할 수 있어서, 사회적으로 사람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어서 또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. 저의 좀 부끄러운 모습이지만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시고 그러면 서로 상부간에 글쎄요, 더 좋은 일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